어, 성도님들 살아가면서 마음 한가운데 설명하기 힘든 공허함을 느낀 적들이 혹시 있으십니까? 잘 살펴보면은 우리가 갖출 것들은 다 갖추었습니다. 가정도 있고 직장도 있고 때로는 남들이 부러워하는 것들까지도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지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마음이 텅 빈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루 동안 잘 지내다가도 밤에 누우면 왠지 모르게 마음이 허전해서 나는 왜 이렇게 허무한 것일까? 나는 왜 이렇게 공허한 것일까? 하고 한숨을 짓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 삭개오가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여리고의 세리장이었습니다. 돈과 권세를 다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지요. 그러나 사람들에게는 죄인 취급을 받습니다. 손가락질 당하고 무시당하기 일쑤였지요. 관계적으로도 고립된 삶을 살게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외적으로는 풍성해 보이지만 내적으로는 늘 텅 빈 삶, 그것이 바로 삭개오의 삶이었습니다. 사람들이 경험하는 공허함, 그 공허함을 안고 살았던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삭개오가 오늘 본문을 보니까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라고 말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께서 삭개오에게 주셨던 오늘 구원이, 오늘 새로운 삶이 이 집에 이르렀다라고 하는 이 선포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도, 우리 가정에게도, 또 우리가 품은 태신자들에게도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서 구원이 이 집에 이르게 된 것일까요? 삭개오에게 임한 구원, 그 구원이 어떤 과정과 반응을 거쳐서 이루어졌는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면서요, 우리가 누구에게 또 어떻게 이 복음을 전하고 나누어야 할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시대적인 상황은요, 유대 문화와 로마 문화가 뒤섞여 있는 그런 시대적 상황이었습니다. 정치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사람들 혹은 하나님보다는요, 자신의 이득과 돈에 더 마음이 쏠려 있는 것 같은 시대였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예수님께서 사역하셨던 갈릴리라는 지방의 이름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이름은요, 이방인의 땅이라는 뜻입니다. 말 그대로 원주민들이 아니라 이방인들에게 빼앗겨버린 슬픈 땅이라는 내용을 담고 있는 그런 이름이지요. 얼마나 사람들이 험한 세월을 살았을지 당시 세금을 보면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당시 세금은요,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었는데 로마 황제에게 조세로 십오 퍼센트 정도를 낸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공세로 분봉왕에게 삼십오 퍼센트의 세금을, 그리고 성전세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세금을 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약 칠십 퍼센트 정도가 되는 세금을 부과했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물고기를 백 마리 잡았다면은 그 중에 칠십 마리는 세금으로 바쳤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식을 초월하는 엄청나게 불의한 세상을 살았다는 것을 보여주지요. 이런 사회에서 삭개오라는 사람은 어떤 위치를 가지고 있었을까요? 그는 세금을 징수하는 세리장이었습니다. 우리가 알듯이 당시의 세리장, 가뜩이나 끔찍한 삶을 살고 있는데 그 세금을 징수하는 데 앞장섰던 세리장이라면요, 그는 매국노 혹은 배신자라는 이름을 가지고 살았을 것입니다. 본문의 삭개오에 대해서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하는데 특별히 키가 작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것은요, 단지 그의 외모가 키가 작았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울은 키가 크고 그의 용모가 빼어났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사람들이 그를 왕이 될 만한 사람으로 외적으로 평가했다는 것이지요. 하지만 삭개오는 그의 키가 작았다라는 표현을 통해서 사람들이 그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사람들의 시선이 여기에 반영되어 있다는 것이지요. 이런 정황들을 볼 때에 삭개오의 삶은 많은 것을 이루고 소유했지만 또 한편으로 더 많은 것을 잃어버리고 살고 있었던 삶은 아니었을까요? 그런데 어느 날 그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서 그의 삶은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이 집의 구원이 임하였다라고 선언하십니다. 그렇다면 삭개오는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고 구원을 얻게 되었을까요?
세 가지의 과정으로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요, 구원은 간절히 찾는 자에게 임한다는 것입니다. 삭개오는 키가 작아 예수님이 잘 보이지 않았다고 설명합니다. 그래서 그는 어떤 선택을 합니까? 뽕나무 위에 올라가기로 선택합니다. 당시 세리장이었던 자신의 사회적 체면, 체면과 또 자존심, 사람들의 시선에 대한 평가와 같은 것들을요, 다 내려놓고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간절히 예수님을 찾고 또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애썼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 보고자 했을 때에, 그 간절함이 그에게 있었을 때에 예수님께서도 그를 보고 말씀하시죠. 삭개오야, 내려오라 라고 말이지요. 또 구원은 예수님이 찾아오심으로 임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오 절과 육 절에서는요, 예수님께서 너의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라고 말씀하시고, 또 육 절에서는 삭개오가 예수님을 즐거이 자신의 집에 영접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한마디로 자신의 집으로 예수님을 맞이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동네에서 아이들을 같이 키우다 보면요, 종종 다른 집에 방문하게 되거나 또 다른 집 식구들이 저희 집에 방문하게 되는 경우도 생깁니다. 어, 집에 놀러 갈게요. 예, 한번 놀러 오세요. 라고 말하는 경우, 우리는 과연 누구의 집에 가게 되고 또 어떤 사람들을 우리의 집에 초대하게 됩니까? 아마도요, 이전에 서먹서먹한 한두 번 본 사람, 낯선 사람들을 초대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내가 그 사람과 특별한 관계를 맺고자 할 때에, 그 사람과 내가 특별한 관계 안에 있다라고 확신할 때에 우리는 사람들의 집에 가기도 하고 또 그 사람을 우리 집에 초대하기도 하는 것이지요. 즉, 누구의 집에 가고 누구의 집에 초대한다는 것은요, 그 사람과의 특별한 관계를 맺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삭개오와 이제 새로운 관계를 맺으시겠다는 뜻입니다. 또 집에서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까? 함께 먹고 마시는 식사의 자리가 생겨나게 되지요. 먹고 마시는 것, 함께 둘러앉아서 먹고 마시는 사람을 가리켜서 우리는 식구라고 말합니다. 말 그대로 타인, 남, 남에서 한 가족이 되는 새로운 관계가 지금 예수님의 찾아오심으로 삭개오에게 열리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 구원은 회개한 사람에게 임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안에서 무슨 얘기가 일어났을까요? 예수님 삭개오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고 삭개오는 예수님에게 어떤 이야기들을 나누게 되었을까요? 성경에서는 그것을 자세히 가르쳐주지 않지만 이후에 삭개오는 예수님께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가진 것의 절반을 이웃에게 나누어 주겠습니다. 만약 속여 빼앗은 것이 있다면 사분의 일을 그에게 더하여서 돌려주겠습니다. 이것은 사실 굉장한 고백입니다. 레위기 육 장을 보면 부당 이득을 취하게 되면 그 사람에게 원금의 오분의 일을 더하여서 돌려주면 된다고 율법이 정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육 장 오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 거짓 맹세한 모든 물건을 돌려보내되 곧 그 본래 물건의 오분의 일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니 그 죄가 드러나는 날에 그 임자에게 줄 것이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삭개오가 예수님께 고백하고 있는 내가 사분의 일을 더 주겠습니다 라고 했던 이 고백은요, 모세의 요구, 율법의 요구도 뛰어넘는 엄청난 결단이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보니까요, 예수님이, 예수님을 간절하게 찾고 또 그 예수님께서 찾아오시고 그리고 예수님을 향하여서 새로운 삶 살기로 결단하는 사람에게 구원이 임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내용은요, 여기서 조금 더 다른 시각으로 이 본문을 보기 원합니다. 아마 방금 전까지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요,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을 이야기일 것입니다. 누구나 한 번쯤, 누구나 우리가 잘 그렇구나라고 생각하고 있는 내용일 것입니다. 그런데요, 한 가지 새롭게 볼 만한 내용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팔 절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장 팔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여러분, 지금 삭개오가 말하는 것이요, 어떤 상황인 것 같습니까? 어떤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까? 주님을 만났더니 이제 제가 앞으로는 이전처럼 불의한 삶을 살지 않고 새로운 변화된 삶을 살겠습니다 라고 결단하는 것처럼 느껴지지요.
사실 이 본문은 학자들 사이에서 논쟁이 있는 구절 중에 하나입니다. 대부분이요, 이처럼 미래형으로 어떤 결단의 내용을, 결단의 느낌을 가지고 이 본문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또 다른 학자들은요, 이 본문을 현재 완료 진행형으로 봐야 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것은요, 이미 제가 가난한 사람들에게 재산 절반을 나누어 주고 있었고, 제가 속여서 빼앗은 것에 대하여서는 사분의 일을 돌려주고 있었습니다 라는 해석이 됩니다. 즉, 이렇게 본문을 보면요, 삭개오는 이미 회개한 삶을 살고 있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는 언제부터 이런 마음의 변화를 가지고 다른 삶을 살게 되었을까요? 누가복음 삼 장 삼 절 말씀을 삼 절, 삼 장 삼 절 말씀은요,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했다라고 말합니다. 요한이 지금 세례를 베풀면서 사람들에게 회개를 요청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누가복음 삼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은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하고. 요한이 세례를 베풀 때에 누가 그곳에 갔습니까? 세리들이 그곳을 찾아왔다고 이야기합니다. 아마도 삭개오도 그 세리들 중에 한 사람으로 요한에게 가서 세례를 받지 않았을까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에는 세리들이 광야로 나와 요한에게 세례를 받습니다. 삭개오도 이때에 세례를 받고 그 뒤로 변화된 삶을 살게 되었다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지금 누가복음 십구 장에 와서 예수님을 만나고 있는 이 삭개오의 모습도, 예수님을 만나고자 했던 삭개오의 모습도 전혀 다른 모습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게 됩니다. 삭개오는 그저 호기심으로 예수님을 보고자 해서 뽕나무 위에 올라간 것이 아닙니다. 유명한 연예인이 이 앞에서 촬영을 하니까 그저 기웃기웃거리면서 한번 그 얼굴이나 봐볼까, 인증샷이나 한번 찍어볼까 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찾았던 것이 아닙니다. 우연히 만난 예수님이 아니라 주님을 기다리는 이에게 찾아오신 필연적인 만남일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회개한 삶을 살면서 그토록 기다렸던 메시아, 삭개오는 얼마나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을까요? 그런 삭개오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신 것입니다.
또 그는 세리장이었지만요, 이런 해석을 바탕으로 보면 나름대로 그 자리에서 삶을 잘 살아보려고 노력하고 있었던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불의한 땅에서 정의와 공의를 실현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애썼던 것처럼 보입니다. 비록 사람들이 수군거릴지라도 회개한 뒤에 그 삶을 살고 유지하기 위해서 얼마나 애썼을까요? 이런 삭개오는 자신을 알아주는 사람이 나타나기를, 자신을 알아주는 사람을 얼마나 얼마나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을까요? 또 그의 관심사도 우리가 주목해 볼 만합니다. 예수님을 만난 뒤에 왜 삭개오는요, 제가 가난한 사람에게 제 재산의 절반을 나누어 주고 있습니다라고 이야기했을까요? 이것은 지금 삭개오가 잘못한 일이 아닙니다. 삭개오에게 더 요청된 일도 부과된 어떤 율법도 아닙니다. 하지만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자 예수님께 자신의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있다고 고백합니다. 그의 관심은요, 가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더 많은 부, 더 많은 것을 축적하는 삶, 더 자신이 많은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가난한 사람들에게 그의 것을 나눠주는데 그의 관심사가 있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 자신 때문에 상처받은 사람들에게도 그의 관심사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삶을 사는 그의 삶과 반대로 삭개오는 자신이 상처받은 것, 이런 삶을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수군거리는 사람들의 뒷담화와 또 그 시선과 비난들 때문에 상처받은 것을 얼마나 얼마나 위로받고 싶었을까요? 한마디로 그는 예수님을 만날 준비가 되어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꼭 찾아오셨어야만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런 삭개오의 모습이 혹시 오늘 우리 모습 안에도 있지 않을까요? 말씀대로 열심히 살고 있는데도 무엇인가 공허하게 느껴질 때, 이렇게 산다고 누가 나를 알아줄까 싶을 때, 심지어는 말씀대로 살려고 했을 때에 사람들로부터 비난받고 조롱거리가 되고 상처받고 누가 나를 위로해 줄 수 있을까 싶을 때에 이 모든 고민과 번민들을 안고 우리 역시 주님 앞에 나아가야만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 집에, 우리 마음에, 우리 삶 속에 거하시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세리를 그만뒀을까요? 계속 했을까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세리로 살더라도 그는 이전과 완전히 다른 마음으로 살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 은혜를 오늘 우리가 먼저 누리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 이렇게 본문을 보고 나니까요, 왠지 이런 사람이 우리 주변에도 좀 있을 것처럼, 있을 것 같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우리 주변에 혹시 이런 사람들이 존재하지는 않습니까? 나름대로 사회의 불의한 모습에 저항도 하고 뭔가 진리에 대한 갈급함도 있어 보이고 정말 자기 삶 안에서 잘 사는 것이 무엇인지를 고민하면서 나름대로 잘 살아보려고 애쓰는, 또 그런 그렇게 하면서도 사람들로부터 소외당하고 있는, 그러면서도 뭔가 길을 찾지 못해 공허해하는 뽕나무가 있다면, 예수님께서 찾아오셨다는 소식을 듣기만 한다면 그 나무 위에 올라갈 만큼 무르익어 있는 사람들 말이지요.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가 뽕나무가 되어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볼 수 있도록 우리를 딛고 발을 딛고 올라서서 예수님을 볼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뽕나무가 바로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또 우리가 작정한 그리고 작정할 태신자들에게 오늘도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올해도 찾아오십니다. 잔치가 준비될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관계를, 예수님과 특별한 관계를 강요하는 일이 아닙니다. 이토록 감격스러운 만남, 우리의 삶의 공허함의 문제와 상처의 문제와 여러 문제들이 해결되는 그 감격스러운 만남을 주선하는 일입니다. 텅 빈 것 같은 삶을 의미로 가득 채워주실 수 있는 분, 그분과의 만남을 연결하는 일입니다. 구원받을 준비가 된 사람들이 주님을 볼 수 있게 도와주는 것, 어쩌면 우리 눈에는요, 그 사람이 누구인지 잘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삭개오를 향해서 손가락질하고 수군거렸던 것처럼, 아이, 저 사람은 아닐 거야 라고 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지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주님의 시선이고 주님의 마음입니다. 겸손하고 진실하게 그 사람의 내면을, 그 사람의 존재를, 그의 삶을 들여다볼 수 있는 마음, 이 마음을 주시도록, 이 마음을 갖도록 우리가 좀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보이니까요, 이렇게 보니까요, 이제 삭개오의 이름의 뜻도 다른 의미로 다가옵니다. 삭개오의 이름의 뜻은 순수한, 의로운 이라는 뜻입니다. 주님을 만나보지도 못했고 주님을 잘 알지도 못하지만 불의한 땅에서 오늘도 주님의 오심을 고대하며 사는 영혼들, 그런 사람들을 마음에 품고 우리 축제에 초대하면 좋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의미를 알 것 같다가도 금세 혼란스러워지고 삶이 전쟁터가 되어서 생명을 담보로 매일 살아야만 하는 세상, 말씀을 열심히 사는, 말씀을, 말씀을 따라서 열심히 사는 것 같은데도 사람들의 시선이나 또 허무함 때문에 길을 잃게 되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어떻게 하면 다른 삶을 살아볼 수 있을까요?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뽕나무 위에 올라가서 주님을 찾던 삭개오처럼 자신의 삶을 감당하며 주님을 고대했던 삭개오처럼 주님을 찾고 또 그런 사람들에게 주님을 소개하는 우리가, 그리고 올해 새생명 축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원합니다.